알리 숨은 꿀템 가성비 생활용품 추천 삼 종 삼. 높이 조절식 침대 옆 탁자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이동식이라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쓸 수 있고 롤러 덕분에 이동도 간편하답니다. 침대 옆이나 소파 옆에 두고 사용하면 정말 좋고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공간 활용도 높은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. 특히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탁자 추천합니다. 방이에 확장 가능한 남성용 배낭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방수 기능 덕분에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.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하이킹이나 여행 시 필요한 모든 짐을 수납할 수 있답니다. 내부 슬롯 포켓과 핸드폰 포켓이 있어서 소지품 정리가 아주 편리해요. 소프트 핸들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비즈니스룩에도 잘 어울려요. 이 배낭 하나로 다양한 상황에서 멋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가정용 인체공학적 좌석 앵커는 정말 편안함의 끝판왕이에요. 다양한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나만의 최적의 자세를 찾을 수 있답니다. 회전 기능 덕분에 주변을 쉽게 바라볼 수 있어서 작업 환경이 한층 더 쾌적해졌어요. 핸드레일과 롤러 덕분에 이동도 간편하고 맞춤 가능성까지 있어 개인의 취향을 완벽하게 반영할 수 있어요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